자, 이번에는 211번. 자, 얘가 얘 뭐가 되도록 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구해주는 문제가 되는 거다. 식으로 적어보면 이런 거죠. X 4제곱 더하기 n 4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2가 얘의 배수다. 이렇게. 맞아요? 요 얘기가 우리는 지금 이게 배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죠? 자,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 뭐 할 거냐면 얘는 무슨 수죠? K는? K는 뭐야? 요게 요놈의 배수라며. K는 뭐야? 얘가 요놈의 배수라며. 그래서 선생님 그걸 식으로 쓴 거잖아. K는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유성아, 요놈은 요놈의 배수다라고 쓴 거잖아. K는 뭐야? 자연수죠, 자연수. <clears throat> 응? 자연수다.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얘를 이 식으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나눴더니 뭐가 된다? 자연수다. 이거 문제 푸는 거야. 쟤를 저걸로 나눴더니 뭐다? 자연수다. 이거 풀라는 문제입니다. 나눕시다. 자, 그러면 얘를 나누려고 봤더니 얘가 일단 한번 살짝 인수분해가 되죠. 보여요? 인수분해 살짝 되는 거. 여기가 2와 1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얘가 n제곱 마이너스 1과 n제곱 더하기 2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 정도 다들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맞니? 그럼 일단은 누가 하나 약분이 돼? n 빼기 1 하나 약분 되겠죠? n 빼기 약분하면 여기가 이렇게가 되는 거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를 얘로 나눌게요. 그럼 이거 좀 전개 살짝 해서 n 세제곱 더하기 n제곱 더하기 2n 플러스 2를 나눠줘라. N 빼기로 나눠주란 얘기입니다. 뭔지 알아? 자, 그럼 나눠주면 나누기를 해보자. N 빼기. 자, 그럼 얘가 n제곱을 들어가고 n 세제곱 마이너스 2n제곱. 빼면 3n제곱에 더하기 2n 플러스 2 그리고 더하기 3n.
그러면 여기가 3n제곱 마이너스 6n. 아이씨, 젠장 공간이 없다. 빼면은 얼마죠? 8n 더하기 2. 따라서 여기 8개가 들어갈 거고 여기가 8n 마이너스 16. 따라서 두 개를 빼게 되면은 18이 난다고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저식을 저렇게 나눴다라니까 요렇게 됐다라는 것은 나머지가 지금 18이라는 것은 우리가 요 식은 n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8 더하기 n-2분의 18이에요 라고 적을 수 있는 거 이해하겠니 지금? 혹시 요 말 이해하겠어요? 지금 선생님이 요 3차식을 예로 놨더니 몫이 얘가 되겠고 나머지가 숫자 18이 됐다라는 것은 해당하는 요식을 n 빼기로 나누면 해당하는 요놈이 나누어 떨어지는 몫이 생기는 거고 해당하는 나머지가 지금 18은 여전히 실제로 n 빼기 요렇게 남아있다라는 표현인 거야. 이거 알아? 정현이 이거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건지. 자, 그래서 뭐가 돼야 된다고? 얘가 자연수가 돼야 돼. 알겠지만 n은 자연수일 거니까 얘가 무슨 수죠? 자연수죠. 누가 자연수가 되면 돼? 얘가 자연수가 되면 되겠죠. 그렇게 되돌아간 n의 무슨 값 구하라는 거야? 최대값 구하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가장 크게 해서 자연수를 만드는 거 찾으면 될 거니 얘가 얼마가 되면 되겠다? 18이 되면 되겠다가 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n은 얼마가 되겠다? 20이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어 문제고, 요거는 배수가 된다라는 표현, 결국에는 요놈의 K배인데 그 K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 따라서 우리는 요식을 하는 게 자연수가 될 조건을 풀라는 거고, 나눴을 때 요 나눈 게 요런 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이러한 형태로 쓰겠다라는 것을 표현해주면 되는 거였죠.